그럼 가기 전에 얘기나 좀 해봐.
무슨 얘기?
나 처음 봤을 때 어땠어?
아, 엄청 반가웠지.
아니, 이번에 말고 네가 젊었을 때 말이야.
아, 그때 몰라, 기억 안 나.
음, 나 엄청 예뻤지. 아우,
엄청 예뻤지. 물론 지금도 그렇고.
그럴 줄 알았어. 그럼 날 처음 보자마자 나랑 하고 싶었어?
어? 아유, 아니야.
아이, 아이 솔직히 말해도 돼. 남자들은 다 그렇잖아.
아이, 몰라. 그 오래돼서 기억도 잘 안 나.
음, 나 듣고 싶어.
그게 너무 오래전 일이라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음, 음, 처음 너를 봤을 때 겁에 질린 모습, 파르르 떨리던 속눈썹, 달아오른 두 뺨, 애처롭게 하룻밤만
웃게 해달라고 간청하던 아름다운 열다섯 살 소녀였지.
그래서 나랑 하고 싶었어?
너와 함께 지내며 우린 행복해졌어.
그래서 나랑 하고 싶었냐고.
아니, 난 널 지켜주고 싶었어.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. 너를 웃게 해주고 싶었어. 무서운 새엄마, 사악한 마녀도 널 괴롭히지 못하게.
하지만 우린 난쟁이, 나는 작은 난쟁이 힘이 없어서 더 잘해주지 못해. 미안해.
이게 뭐야?
러브레터!
아니야. 그때 너희들이 있어서 내가 얼마나 행복했는데.
어? 어?
응?
우와, 이거
어? 주름이 쫙 펴졌네.
다신 안 펴질 줄 알았어!